이제 청소하시면 회의실은 계단형으로 밑으로 내려가도록 바뀌어버린 거예요.
이제
완전히 옆에 사람 눈에 안 가리고.
가장 대단한 게 우리 농협이 내실성이 크게 올라오고 이제 좀 늦게 시작은 했어도 도로가 개통되기로 했는데 4차선 변경이 이렇게 이제 4년 5년 이게 저 도로만 있어도 목포하고 제일 가깝잖아요.
나중에 우리 집 생기면 어디 회의실은 꼭 청소하는 거 알아. 어? 그러니까, 응.
금방 이 도로가 가버려요. 한 5분이면. 근데 도로가 안 돼버리고 또 여기로 들어온 도로도
응, 응. 어, 어, 어.
진짜 어렵고 그런 것 때문에 그런
아유, 들어오십시오.
알레르기 현상이
응.
이게 어떻게 정리가 되다 보면은 굉장히 그냥 많이
그렇게 이제 이게 제가 봐서는 3년이나 4년만 버티면 이제 우리는 미래의 농협으로 갈 수 있어요. 거기까지 이제 조성해야 되고 저희가 어떻게 또 매각을 해야 되니까 그런 것도 신경을 많이 써야 돼요. 매각이 안 되고 오면 당장 적자 나면 합병을 하게요. 그러면 다른데 한번 우리가 5억 8천만 원 직원 때, 이게 제가 총무과장 할 때 5억 8천만 원 적자 나면 합병하라고 바로 해갖고 막 우리 농협 구조가 손익이 좀 늦게 나요.
그래.
이제 한 9월, 10월부터 이렇게 나와갖고 그냥 누가 경영으로 봐서는 이해를 못해요. 그래서 합병을 하고 중앙에는 매일 들어대더라고요. 그런 것을 제가 당해봐놔서 그리고 중앙에 막 농림 지역 직원들도 와서 내가 한번 흩어져 보세요. 그래갖고 너희들 그렇게 하고 어쩌고 해서 농협을 경영하겠냐 해갖고 내가 뭐 백을 하나 썼어요. 그래서 그 뒤로 한 명도 안 오더라고요.
아주 똥을 제대로 써버렸다.
그래갖고 예, 한 명, 아니 내가 구해놓 그래갖고 그게 흑단했어요. 그래갖고 경영이 다시 했고 이게 우리 농협이 한 세 번 그런 걸 우여곡절을 겪었는데 이제 마지막인 것, 마지막 가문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하나하나 해결하는 거로 어제 저도 한숨도 또 못 자더라고. 아침에 직원들, 또 한 명의 직원들도 한 번도 이때 와서 제가 된 지 한 달밖에 안 됐거든요. 그래서 한 번도 직원들을 않고 지켜만 보고 있었는데 오늘 책임자들도 보고 위기의식을 느껴보고 좀 살려야 된다고. 당장 조합장은 선거지 이렇게 떠나고 끝이지만은 그리고 피해는 고스란히 우리 조합원님들하고 예, 직원들은 이제 또 어디 가면 정리되고 오면 자기 사업도 없으니까 자기들이 힘들어요.
조합은.
그리고 제일 피해는 조합원님들이 사업준비금 일대금 쌓아놓은 거 그 돈 다 날라가 버려.
조합원들이 몇 개예요? 조합원 수가 어떻게 돼요?
우리가 한 1,700원.